자동차액세서리 삼 종 리뷰, 드라이브가 편해지는 방법. 이 제품은 홍뚱 차량용 로드거치대 블랙 두 개입니다. 이 제품은 차량 내에서 로드를 안전하고 멋지게 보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크기는 사십 센티미터 별표 십팔 센티미터이며 무게는 영 점 칠이 킬로그램으로 가벼운 편이에요. 블랙 색상으로 제공되며 상품 상세 페이지에서 재질과 세부 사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에스유브이에도 잘 어울리며 간단한 설치로 사용이 편리합니다. 차량 내 정리정돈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니 한 번씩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은 무선 에어 펌프 자전거 자동 공기 바람 주입기입니다. 이 제품은 아답터가 포함되어 있고 압력 게이지가 탑재되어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. 또한 프레스타 호환 밸브를 사용하여 자전거에 쉽게 공기를 넣을 수 있습니다. 휴대용으로 디자인되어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품의 세부 스펙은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편리한 제품입니다. 이 자동차 캐리어 슬릿 충전 보관함은 세련된 디자인으로 자동차 시트에 설치할 수 있어 휴대폰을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제조국은 중국이며 법에 의한 인증 허가를 받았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소비자 상담 관련 전화번호는 판매자 연락처를 참조해주세요. 실용적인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결합된 제품으로 자동차 내부 공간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